올리고 넣어 삼 밀리미터 끼고 일 센티미터 정도 올립니다. 사 점 오 밀리미터 끼고 올립니다. 사 점 오 밀리미터와 삼 밀리미터 미세한 자국이 남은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삼 밀리미터를 끼고 틴닝 테크닉을 이용해서 그 부분만 살짝 제거해 주십니다. 이 라인을 없애기 위해서 페이드 테크닉이나 그라데이션 테크닉을 사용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위에 라인이 하나 더 생겨요. 그럼 계속 지우다 보면은 한없이 올라가거든요. 그거보다는 효과적으로 틴닝 테크닉으로 하면은 라인이 안 생겨요. 깔끔하게 없어지니까 라인 없을 때는 틴닝 테크닉으로 없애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빠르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. 이제는 그라데이션으로 연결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힘을 완전하게 뺀 상태에서 자, 두상이 지금 보면은 상당히 어려운 두상이에요. 왜냐면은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한번 나오고 여기 들어가고 여기서 한번 또 나옵니다. 여기 가이드 따로 잡고 또 튀어나온 두상 여기에 대한 가이드를 따로 잡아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에서 두상이 튀어나온 데서 그라데이션 기법으로 힘을 완전하게 뺀 상태에서 제거를 해줍니다. 그래야지 이쪽이 양쪽 튀어나온 데가 일정하게 커트가 됩니다. 여기서 힘을 주고 페이드 테크닉으로 커트를 진행하면은 위쪽이 쏙 들어가요. 여기 쏙 튀어나와 보이고 두상이 이런 식으로 튀어나왔으면은 힘을 완전하게 뺀 상태에서 다시 가이드를 만드는 거예요. 자, 매끄럽게 연결을 진행을 합니다. 우리가 지금 그라데이션으로 잘랐죠. 그러면은 페이드 구간하고 그라데이션 구간 잘랐을 때 여기 페이드가 여기서 끝났고 그라데이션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어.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라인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라인을 사 점 오 밀리미터로 다시 틴닝 테크닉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. 라인은 다 없앴지만 이 두상이 나온 데는 조금 하얗고 두상이 들어간 데는 조금 진해요. 이럴 때는 틴닝 가위를 이용해서 기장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모량을 제거해서 명암을 맞추시면 되세요. 이런 식으로 맞춥니다.
옆머리하고 뒷머리는 지금 커트가 다 진행이 된 상태예요. 마지막에 샴푸하고 나서 한 번 더 보긴 할 건데 요철이 튀어나온 거를 제거를 하긴 할 건데 한 구십 퍼센트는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세요. 자, 뒤쪽을 핀셋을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물을 뿌린 상태에서 클리퍼로 다 자연스럽게 연결했다 그러면은 이쪽이 한 요 정도까지 다 잘려 나왔을 거예요. 근데 핀셋 처리를 해서 섹션을 나눈 상태에서 아래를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위에 기장이 살아있죠. 이 기장들을 살짝만 연결을 하면은 볼륨감이 더 극대화적으로 이런 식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스타일을 만들 건지에 따라서 어, 섹션 처리를 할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하시면 돼요. 경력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저는 이 섹션 처리를 하는 거를 추천을 안 드려요. 왜 그러냐면 안쪽을 너무 파먹어서 나중에 위에 핀셋을 놨을 때 여기가 연결시키기가 되게 어렵고 이렇게 떠다녀 보여요. 옆 뒤에를 핀셋 처리 안 하고 한 번에 커트를 진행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, 어느 정도 익숙하다, 나는 조금 볼륨감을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핀셋 처리를 하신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을 하고 다시 한번 핀셋을 풀고 커트를 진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그러면 조금 더 어, 스퀘어적인 느낌보다는 조금 뒤에가 둥근 느낌으로 표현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끝부분만 틴닝 가위로 조금만 가볍게만 해줘도 연결감이 돼 보여요. 자, 이런 식으로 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섹션 처리를 하고 커트를 진행을 할 때는 이 끝쪽만 살짝만 가볍게만 쳐줘도 뒤쪽이 연결감이, 연결감이 부드럽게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